정말 이상한 방식으로 지금 문제를 해결하려고 있습니다. 지금 전문가들은요, 이 원인을 아직까지는 잘은 모르지만 무분별한 업데이트, 어.
음.
그러니까 관리 감독 소홀 쪽으로 지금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
큰일 난 것은 제가 전자정부 위원회 간사였습니다.
아, 디제이. 음,
그러니까 김대중 정부에서부터 시작된 건데 왜 따지려면은 김대중 정부 박지원 잘못이다라고 안 하지 않고 또 그 문재인 정부 탓하더라고요.
네. 아, 네.
어떻게 됐든 기계니까 고장 날 수 있어요.
아, 맞습니다.
그렇지만은 그러한 것에 대통령의 위기관리 능력이 가장 큰 덕목인 겁니다.
그렇습니다.
그런 걸 터지더라도 잘 고쳐내고 잘 해야 되는데 대통령께서 신상필벌을 하지 않고 그냥 모든 걸 책임 전가를 해버리니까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 만약 이상민 장관이 이태원 참사 때 책임지고 물러났으면은 다른 장관이 있었으면 나는 이렇게 됐지 않았다고 생각해요.
네. 네. 아, 맞습니다.
음. 이번 보세요. 대통령 따라서 영국 가요?
영국 또 갔어.
디지털 정부가 앞서가는 건 사실이에요.
아, 그건 맞습니다.
예, 그렇지만은 이 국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처리하고 가야지.
네.
왜 대통령 갔다고 자기도 쫄랑쫄랑 따라가냐고.
맞아요. 네. 우리 원장님도 잘 기억하시겠습니다만 카카오 먹통 사건이 한번 벌어지지 않았습니까?
그렇죠.
그때 대통령실에서 카카오를 박살냈습니다.
아, 김범수 이사장 막 죽였지.
민간 기업인데 반 죽였어요. 그래서 결국은 카카오 대표가 사임했습니다.
예.
책임을 진 거예요.
그렇죠.
근데 왜 주무부처 장관은 책임 안 집니까?
그럼 자기 편은 그렇게 봐주는 거지. 이게 그러니까 신상필벌을 하지 않으면 국가 기강이 안 서요.
네.
그러니까 지금도 김성애 소장이 얘기한 대로 중소기업에 떠넘기려고 하고 자기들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저는 대통령의 국가위기관리 능력은 가장 큰 덕목 중에 하나이면서도 신상필벌로 원인 규명을 해서 잘못한 사람들을 인사 책임 지우면은 이런 게 없어진다.
네.
이번에도 또 적당하게 넘기고 나면 또 터진다.
네. 맞습니다.
저는 그렇게 봐요.